올방개를 방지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약제는 뭐라고요? 메타조설퓨론이 지금 나와 있는 약제 중에서 올방개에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근데 마타조나 이티스타나 완결판이나 똑같은 성분입니다. 이 마타조는 입제고요. 마타조 전보는 바둑알처럼 150알이 있는 투척제입니다. 완결판은 액상. 근데 똑같이 올방개 7cm까지 살초 효과를 가져오는데 이 세 가지 약제들은 저항성 피를 못 잡아요. 일반 피를 2.5엽까지 정도. 저항성 피를 못 잡아주기 때문에 처음에 론스타라든가 약제를 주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약제를 주게 되면 저항성 피가 나중에 문제가 돼요. 저항성 잡초 뭔지 아시죠? 제초제 줘도 죽지 않는 거. 이 저항성 잡초가 발생이 되는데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게 피, 올챙이 고랭이, 물달개비, 미국의 풀이 우리나라의 4대 우점 잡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앙전 처리제로 줄게 피를 방지하기 위해서 부타크로로, 옥사디아존, 펜트라자마이드, 펜톡사존을 뿌려주셔야 됩니다. 새로 나온 약제가 완결판 플러스입니다. 여러분 집에 냉장고를 샀을 때 냉장고가 고장이 나서 또 한 대를 살라고 했더니 금성 1은 없고 금성 2가 있어요. 자, 그러면 1하고 2하고 비교해 봤을 때 어떤 게 더 효능이나 사양이 더 많을까요? 2가 많죠. 늦게 나온 것이. 마찬가지로 완결판하고 완결판 플러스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완결판은 메타조설퓨론 성분의 한 가지만 들어있지만 완결판 플러스는 피를 잡을 수 있는 펜트라자마이드라는 성분이 하나가 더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항성 피를 3엽까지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펜트라자마이드가 들어있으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적에는 약해가 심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성 피가 문제가 될 적에는 완결판 플러스를 뿌려주셔야 되고, 이 완결판은 저항성 피를 못 잡아줘요. 하고 마타킹이라고 있는데 이 마타킹도 벤조비사이클론 성분이 추가가 된 겁니다. 완결판 플러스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완결판 플러스는 펜트라자마이드 성분이 들어있었지만 이것은 벤조비사이클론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마타킹도 저항성 피를 잡아줄 수가 있어요. 벤조비사이클론 성분이 들어있는 건 뭐가 문제라고 했죠? 이 벤조비사이클론이나 테프릴트리온 약제는요, 통일형이나 조생종이나 흑미나 찰벼 쪽에 약해가 잘 발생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초제를 처리할 때 사용설명서를 꼭 읽어보십시오.